작지 않니 근데? 원래인데?
아니야. 2, 3인분 정도면 더 크면은 뭐 더 먹을 사람 뭐가 있다. 어차피 밥 반찬인데. 요것만? 또 없나? 없어?
많지 않아 그나마.
갖고 싶다, 이거. 요거였나?
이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마감 처리가 돼야 실밥 같은 게 안 나오잖아.
그때 저 출입구에 있는데 출입구도 가봐야 되는데.
어쩔까? 이게 얼마지? 안 나와 있는데?
19,000원.
19,900원. 색깔이. 블랙도 예쁘네. 나 데이지에서 하나 살까? 아, 요즘 너무.
이거 데이지 거야?
응. 아니에요? 위생장갑은 필수 아니에요? 하나만 해도 되잖아. 오, 한 번에
세금 넣어서 양념? 너무 다린가?
볶아 먹고 싶다.
고추부터 넣었어야지 거꾸로 담갔네, 이거.
원래 이런 건 손맛이야. 대충 눈대중. 에, 됐어, 됐어, 됐어. 그냥 할게.
이것만 냄비만 씻고 엄마 일어날게.
얘가 자꾸 움직여, 도마가. 자기 멋대로. 이 도마가 안 좋네.
안 좋아?
응. 봐봐, 얘가 자꾸 밀려. 썰 때마다.
저쪽에서 해, 그럼 저 유리라서 그렇잖아.
됐어. 나 요리 전공 아닌데요?
아니, 아까 뭐 지가 다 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아니, 지가 뭐야, 지는. 그거였어.
원래 레스토랑 자리인데.
이거 물 담아놔야 된다던데, 두부.
물 담아서 냉장고 넣어놔야 돼. 정수기 냉수 담가놔.
맛있겠다. 우리 집에 이런 거 한 번도 해 먹어본 적 없잖아.
없지 뭐 맨날 뭐. 메뉴가 맨날 그렇지.
이런 메인 메뉴 같은 거 하나 해본 적 없는데.
줘봐, 그 버섯 그만큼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예, 예. 냉수?
안 먹어도 먹어도 되나 이거?
당길 정도로?
사과도 있다.
당길 정도로?
야, 그럼 여기다는 물을 넣어. 왜 두부에다는 여기다 넣으라고 물.
어? 됐어.
됐어.
이렇게 그냥 뭐 감싸지도 않고 그냥 이대로?
그냥 넣어.
두부는 아빠 어차피 오래 걸리니까 여기다 넣어놓는다. 물 담은 거.
그거 놓고, 야, 물을 왜 담아놔? 버려. 상하지도 않는데 물을 왜 담아?
더 탱글탱글한 식감을 위해서.
물을 왜 담아 맨날? 상하지 말라고 담가놓는 거지.
원래 유튜브 같은 이런 거 담아놓거든? 이거 파랑 버섯 어디다 놔요?
식당에 그냥 놔둬, 내가 다
이 도마는 그냥 버려버릴까 이제? 한번 씻어서?
그거 저 플라스틱 재활용해 갖다 놔. 박스에다 갖다 놔.
이게 보관상에 이 올려져가지고
응, 그랬구만. 그래, 진짜 그냥 다들 다
됐어.
써는 김에 이것도 이건 반찬으로 먹고.
이미 고마워.
내가 썰을게.
예예. 요만큼만 끝.
그 속에 그 고무를 넣어야 되잖아.
알아서 한다고 알아서. 딱 보면 계산이 안 나오나? 아유, 씨.
이거 꼬매줄도 알아?
야, 아빠 씨 바느질의 선수라니.
그 반지꼬리 갖다 줘, 아빠.
반지꼬리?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7일 오전 9시부터 승강기.
여러분, 저는 이제 출근하러 가요. 오늘 차량 지도를 하는 날이라서 일찍 나왔습니다. 그럼 이따 차량에서 만나요. 안녕.
1층입니다.
네, 이거 저 지금 다 먹고 먹는데요. 저 옛날에 먹어봤어요. 옛날에 먹어봤어. 지금도 먹어요? 네, 저녁에 이마트 가서 살 거예요. 이마트 가서 먹을 거예요.
한대원이가요.
그럼 너는 좋아하는 친구 누구야?
이제요.
그 친구가 제일 좋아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호차 타는 아이들이 별로 없어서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감자 햄 볶음 반찬도 하고, 그리고 아까 어제 저녁에 먹던 국물도 버섯 넣어서 좀 다시 끓이고, 그리고 밥을 조금 먹은 다음에 잠을 조금 자고, 사실 제가 일요일만 되면 잠을 그렇게 못 자요. 일요일 밤만 되면 이상하게 약간 월요일에 대한 그런 거라서 그런지, 그래서 잠을 좀 제대로 못 자서 어제도 4시간밖에 못 잤는데, 오늘 그래서 줌바 댄스를 하기 위해서는 체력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한 30분 정도는 잠깐 눈을 좀 붙여보려고 해요.
날씨가 이래서 아빠 먹고 싶어 해줘야 되겠네. 반팔을 죽겠네.
우와, 우와, 우와.
무슨 제목 주는데?
난 거기 있는 감자인 줄 알았는데.
싹이 났지?
근데 이거를 깨려면 망치.
나는 주먹으로 딱 때리니까 부서지는데 책 놓고 이래가 주먹으로 딱 하니까.
저희는
수요일 날이 노는 날이야, 요번 달이.
오징어법이야?
근데 내 이게 빨간 날이잖아. 그래서 아다리가 나랑 맞은 거야.
그러네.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뭐 지금.
쌈지르니?
오.
아니, 뭐 자꾸 둘이서 자꾸 티격태격 하니까 비켜 이제.
야, 감자 봐, 감자. 야, 감자 봐. 오, 감자.
빨개 신발 조심하세요. 까만 스타킹 신었으면은 덜
와, 뭐가 있나 볼까?
와, 이거 벌써 까도 되는 거야? 이게 아침 아니야?
와, 이거 먹지 마, 지금.
아니, 뭐가 있나 보자.
엄마 안전벨트.
안전벨트 이미 다 했지. 귤, 사이다, 물, 식혜. 와, 영양제.
못 봤어.
그치. 안 돼. 오.
장갑 없어, 장갑? 장갑 저 앞에 하나 있었는데 저 앞에. 저 장갑을 계속.
어?
사이다.
봐봐. 두 개가 크면
맛있다. 진욱이도 찍어줘.
진우가 네 할아버지 맞나?
사이다.
네, 준비하신 가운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예식이 진행되겠습니다.
지금 앉아 계신 자리에 네, 신랑 신부님께서 준비하신 식사가 마련이 되겠습니다.
뭘 또 디저트 나오겠지. 자기네 없나?
주겠지.
이걸로 해서 떠먹어.